기압 파트 들어갈게요. 그 기압이라는 것은 단위 면적 1제곱미터에 작용하는 대기에 의한 압력이다. 대기에 의한 압력이다. 그러니까 이 기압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뭐 1기압, 2기압 이렇게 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기압 자체가 1제곱미터에 작용하는 대기에 의한 압력을 기압이라고 한다고 하면 이게 우리가 이렇게 네모라고 친다면 여기가 1m, 그리고 여기가 또 얼마예요? 1m. 그럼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 1제곱미터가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이 면적에 작용하는 대기에 의한 압력이다. 조금 더 들어가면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 풍선에 공기를 넣잖아요. 그러면 모든 방향으로 부풀어 올라요. 부풀어 오른다는 건 지금 이제 우리가 바람을 넣었잖아. 그치? 풍선에 바람을 넣었단 말이야. 풍선에 바람을 넣으면 여기도 부풀어 오르고 여기도 부풀어 오르고 여기도 부풀어 오르고 여기도 부풀어 오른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기압은 모든 방향에서 다 작용을 해서 그 모양을 계속 유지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기압의 작용은 방향은 모든 방향이 됩니다. 기압을 한번 측정을 해봤어요. 우리가 토리첼리라는 사람이 기압을 측정을 해봤거든요. 지금 이것은 수은, 액체 수은 안에 수은 기둥, 즉 수은으로 가득 차 있는 기둥이에요. 자, 요 수은 액체로 되어 있는 이 기둥에 가득 수은을 채우고, 그리고 여기는 수은이에요. 그리고 나서 얘를 이렇게 딱 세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압을 측정하는데 한번 볼게요. 가는 지금 보세요. 지금 여기가 수은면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지금 수은 기둥이잖아요. 그러면 수은을 맨 처음에 놨을 때, 맨 처음에 이렇게 수은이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그럼 여기 가득 채웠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걸 가지고 이렇게 다시 수은 면에다가 이렇게 넣었다는 거야. 거꾸로. 그랬더니 어느 정도 이게 쭉쭉쭉쭉쭉 내려갔겠지. 여기에 통해서. 여기 내려갔을 거야. 여기에 지금 열려 있으니까. 그러면 다 내려갈 수도 있어. 다 내려갈 수도 있지만 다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죠. 다 내려가지 않고 어느 정도 선에서 멈춥니다. 그 멈추는 길이가 76cm예요. 이 기둥은 수은 기둥은 1m짜리예요. 그러니까 100cm죠.
100cm인데 이 100cm짜리의 기둥을 이렇게 거꾸로 수은면에다가 이 기둥을 넣었을 때 어느 정도는 빠져나갔을 것이고 그리고 76cm를 유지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을 설명하자면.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냐면 진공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럼 선생님, 이게 왜 76cm가 유지를 하고 가만히 있냐는 얘기죠. 그거는 뭐냐면 바깥에서 수은면을 누르는 기압과 또 수은 안쪽에서 그 액체 속에서 이 수은 기둥을 밀고 있는 이 액체와 이 기압과 또 이 수은 기둥에서 누르는 이 압력이 다 같은 거예요. 이걸 A라고 볼까요? 얘를 B라고 보고 C. A, B, C가 비로소 기압이 같을 때 얘는 멈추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선은 들어가 볼게요. 가는 진공이고 수은면에 작용하는 기압은 수은 기둥 76cm입니다. 수은 기둥 76cm의 압력입니다. 수은 기둥의 76cm의 압력이 수은면에 작용하는 기압과 같으니까 멈춘 거야. 76cm에서. 바깥에서 누르는 기압, 안에서 액체에서 누르는 기압, 이 71m 기둥이 1m, 1m가 아니라 100cm, 그래서 1m지. 이 수은으로 가득 찬 이 기둥에서 누르는, 내려가는 그런 기압 자체가 어느 정도 다 맞았기 때문에, 다 같았기 때문에 여기서 멈췄다는 얘기죠. 유리관을 기울여 봤어요. 이렇게 기울여도 그 76cm가 유지가 됩니다. 왜요? 받는 압력이 같기 때문에. 유리관을 기울여도 수은 기둥의 높이는 뭐하다? 같다. 높은 산에 올라가서 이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높은 산에 올라갔다라는 건 뭡니까? 기압이 떨어져요? 높아요? 기압이 떨어지죠. 공기양도 작기 때문에요. 그러면 분명 이것을 지금 우리가 산에 올라갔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누르는 기압이 작다고. 어디보다? 지표보다. 그러면 얘도 여기 A도 여기 B도 여기 C도 다 뭐 할 거야? 누르는 기압 자체가 낮다고요. 그쵸? 그러면 이 76cm를 유지할까요? 아니면 76cm보다 높을까요? 낮아질까요? 낮아져요. 자, 기압의 단위는 헥토파스칼입니다. 밑에 적어볼게요. 기압의 단위는 헥토파스칼입니다. 기압의 단위는 자, 우리가 센티미터 Hg. 자, 수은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수은면에서 76cm 기둥을 확인했잖아요. 그래서 센티미터 Hg 요 단위도 사용할 수가 있고, 헥토파스칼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기압의 단위예요. 헥토파스칼. 헥토파스칼. 요거 그냥 헥토파스칼 여기다가 쓰고 말겠습니다. 요거 두 개만 할게요. 헥토파스칼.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 1기압이라는 건 높이 76cm의 수은 기둥의 압력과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1기압은 76cm의 Hg, 수은으로 76cm의 그 기둥이 누르는 압력이 1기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1013 뭐예요? 헥토파스칼. 선생님 지난번 인강 때 뭐라고 했었냐면 1000기압을, 자, 1000 헥토파스칼을 보다 높으면 고기압이냐 낮으면 저기압이냐 이런 거 아니냐고 그랬잖아요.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기압은 뭐에? 공기의 밀도에 따라 달라진다. 주변보다 공기의 밀도가 많아. 그러면 고기압. 주변보다 공기의 밀도가 작아. 그럼 저기압. 그런데 1000 헥토파스칼 비슷하잖아요. 거의 같잖아요. 1000 헥토파스칼이 보통 1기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만 여기서 지금 1013 헥토파스칼이 더 정확한 거죠. 1013 헥토파스칼은 바로 수은 기둥으로 쳤을 때 76cm의 Hg라는 얘기죠. 근데 이제 이런 친구도 물어보는 친구가 있어요. 그럼 선생님 1기압이요. 물기둥으로는 안 돼요? 수은으로만 됩니까? 그러니까 수은보다, 수은은 지금 이게 1m, 즉 100cm를 사용해가지고 물기둥을 만들었잖아요. 수은에다가. 그쵸? 근데 물로 하잖아요. 그럼 수은보다 물 자체적으로 압력을 확인하려면 더 길어야 돼요. 몇 미터냐면, 자, 요거는 다 알려드릴게요. 1기압은 물 10m예요. 물 10m 기둥을 우리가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쵸? 물 기둥 10m예요. 10m를요, 이렇게 기둥 10m 만들어가지고 <coughs> 뭐 여기 물에다가 <coughs> 기압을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내리는 압력, 여기서 누르는 압력, 여기서 누르는 압력, 여기서 누르는 압력이 같아야지 이게 딱 뭐 할 거야? 여기가 정지돼 있을 거라고. 더 이상 내려가지 않을 거라고. 뭘 쏟아지지 않고. 그런데 그거 물로 할 때는 10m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은은 물보다 같은 부피일 때 13.6배 더 무거워요. 수은은, 그러니까 뭐 이해하시라고 일부러 적어드립니다. 수은은 물보다 같은 부피일 때요. 같은 부피일 때 13.6배가 더 무거워요. 무겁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물기둥의 높이가 높아가지고 너무 이제 실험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부피가 같지만 무거운 것 수은 가지고 이런 실험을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13.6배 더 무겁기 때문에 수은 가지고 한번 해본 겁니다. 이렇게 누르는 압력이 이제 기압하고 맞아야 되니까 어느 정도는. 네. 1기압은 76cm Hg다. 그다음 1013 헥토파스칼이다. 이걸 물로 갔을 때는 한 10m, 1기압은 10m 기둥 정도 된다. 물로. 자, 기압의 변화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높이 올라갈수록 어떻다고 얘기했냐면 기압은 감소한다 그랬어요. 어떻게 된다? 기압은 감소. 기압 감소. 공기의 양이 어떻다? 적어짐으로. 시간과 장소에 따라 기압이 어떻게 된다? 달라진다.
시간과 장소에 따라 기압이 달라지죠. 산이냐, 어디냐, 지표면이냐, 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공기는 끊임없이 뭐한다? 움직인다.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기본 개념을 물어보는 시험 문제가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기압에 관련된 거. 자, 지금 이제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가 지금 높은 산이잖아요. 그쵸? 높이고 여기가 훨씬 더 기압이 낮고 공기의 양이 작다. 그쵸? 지금 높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압 자체가 지금 낮아지는 그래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기압 차이를 이용한 예로는요. 흡착 고무, 흡착 고무, 흡착 고무, 그 다음에 빨대, 그 다음에 진공청소기 빨아들이잖아요. 그쵸? 진공청소기, 그 다음에 분무기, 펌프, 분무기 뿌릴 때 펌프, 이렇게 압력으로 이렇게 막 힘을 줘가지고 진공청소기, 흡착 고무, 빨대, 이런 것들이 다 기압 차이를 이용한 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기압은 수은기둥 약 760cm가 누르는 압력과 같다가 아니고 76cm가 1m죠. 아, 1m가 아니니까 76cm예요. 760은 아니죠. 76cm가 되는 거죠. 이게 100cm짜리 기둥이었기 때문에 100cm는 1m잖아요. 그쵸? 760이 아니라 76cm가 누르는 압력과 같다. 그래서 여기는 X가 되고, 수은이 담긴 유리관을 기울이더 하더라도 수은 기둥의 높이는 일정하다. 맞아요. 높이에 관계없이 기압은 어디에서나 일정하지. 높이에 관계없이? 아니죠. 일정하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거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O2에서도 한번 확인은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서 요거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바람입니다. 바람. 바람이라는 거는 뭐냐면 기압이 어떤 곳에서, 높은 곳에서 어떤 곳으로, 낮은 곳으로 공기가 이동할 때 기압이 높은 곳에서 기압이 낮은 곳으로, 공기가 많은 곳에서 공기가 작은 곳으로, 적은 곳으로 공기가 이동할 때 공기가 어떤 방향으로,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는 흐름입니다. 바람이 부는 이유는 두 지점의 기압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람의 세기라는 건 두 지점의 사이의 기압차가 어떨수록, 클수록 바람이 어떻게 된다? 세다.
지표면이 냉각이 돼서 춥잖아요. 그쵸? 지표면이 냉각이 된 상태는 위에서 찬 공기가 휙 내려온 거예요. 하강기류 됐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공기 자체가 무거워요. 공기가 무거워서 공기가 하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가 지표면의 기압 자체가 차가운 공기로 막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럼 지표면의 기압이 뭐예요? 높아져요. 그럼 이걸 우리가 무슨 공기라고 합니까? 고기압이라고 하죠. 지난번에 설명 조금 했어요. 지표면이 가열했다라는 거는 뜨끈뜨끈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공기가 어떻게 해요? 가벼워서 상승합니다. 공기가 가볍다라는 건 날랄랄랄 너무 좋은 거야. 공기가 너무 이제 따뜻하니까 이제 얘네들이 이동을 하는 거죠. 살짝 살짝 가벼워서. 그리고 공기가 원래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상승하게 되죠. 우리 친구 지표면 가열하게 되면 공기가 상승기류 타잖아요. 공기가 상승합니다. 지표면의 기압이 어떻게 됩니까? 낮아지죠. 여기는 뭡니까? 저기압입니다. 그래서 저기압의 온도 자체가 어떻게 된다? 조금 따뜻. 따뜻. 여기는 어떻게 된다? 여기는 뭐예요? 차갑죠. 추워요. 자, 해륙풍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해륙풍이라는 거는, 자, 해륙은, 해는 바다해, 륙은 육지 육자예요. 자, 해륙풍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서 어디? 해안 지역에서. 해안 지역에서 뭐예요? 하루를 주기로입니다. 하루를 주기로 풍향이 반대 방향으로 바뀌어 부는 바람을 얘기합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해풍이라고 할 거고요. 이것을 뭐라고 할 거냐면 육풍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친구들 우리 비열 차이로 이게 움직여지거든요. 한번 선생님 설명을 요거 하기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기 산이에요. 그쵸? 여기 산이고, 게다가 이제 바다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바다예요. 아, 바다예요. 바다입니다. 바다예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놀다가 산에서 이렇게 모래사장이 있고요. 그쵸? 바다예요. 이제 모래사장이 이렇게 있고 이제 바다가 됐다고 칩시다. 바다예요. 바다. 물이야, 물. 똑같이 우리가 뭐를 받았어? 햇빛을 받아. 그럼 여기는 모래. 뭐야? 육지. 여기는 바다. 그치? 바다는 뭐야? 물. 이겁니다. 비열 차이가 어디가 큰지는 아시죠? 대체로 어디가 더? 그렇죠. 그러니까 비열이라는 게 뭐냐면 물질 1kg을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었어요. 그쵸? 그러면 비열이 훨씬 물이 높은 건 알죠? 그럼 태양을 비치면 얘 자체가 빨리 더워지고 빨리 식어요. 그러면 얘 온도는 막 28도 된다고. 근데 얘는 아직 15도야.
그러면 여기가 지금 공기 자체가 어떻게 따뜻하니까 어떻게 되지? 공기 자체가 상승하죠. 상승하게 되면 여기는 지금 저기압이고 올라가면 뭐가 되겠습니까? 고기압이 되는 거죠. 여기 지표면은 저기압이고 위에는 고기압이 되는 거죠. 올라갔으니까 따뜻해져서. 그리고 여기 자체가 뭐예요? 여기가 차가우니까 지금 15도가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햇빛을 받아도 온도가 높지 않았어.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창공이 지표 자체에 뭐가 있어요? 공기가 추우니까 맹골맹골 하고 지금 이렇게 몰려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또 공기가 내려와 있는 상태고 아무리 햇빛을 받아도 온도가 올라가지 않아. 공기들이 여기서 몽골몽골 올라가지 않고 있단 말이야. 그럼 바람은 어디서 불겠어? 그렇지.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불죠. 여기는 공기가 적잖아요. 올라갔으니까. 공기가 상승했잖아. 그치? 공기가 상승해서 이쪽은 지금 공기가 뭐해? 바닥에 없어. 왜냐면 지표면으로 가열이 됐으니까 공기가 많지 않다고. 3개 있어. 여기는 공기 몇 개야? 뭐 한 20개 돼. 그럼 여기서 여기로 바람이 불잖아. 자, 바람은요, 부는 곳에서의 이름을 따요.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됩니까? 여기 바다예요, 육지예요? 바다잖아요. 그래서 해풍이 됩니다. 낮에는 해풍이 불어요. 낮에는 바다에서 어디로? 육지로 부는 해풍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밤이 됐어요. 밤이 됐습니다. 밤이 됐어요. 네, 달이야. 달이 됐는데 지금 어때? 얘는 해가 없고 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열을 못 받으니까 금방 식었어. 한 10도? 그런데 여기는 천천히 따뜻해지고 천천히 식어. 여기는 비로소 이제 25도가 된 거야. 바닷물이 따뜻해. 그럼 여기는 공기들이 위에 올라가서 상승해 있고 여기는 추우니까 바다에 있는 그 지표면에 있는 공기들이 올라가지 않고 여기에 있는 거야. 그치? 그럼 공기가 어디서 어디가 더 많니? 어디가 더 많아? 여기가 더 많잖아. 지표면이 기준이야. 여기가 더 많잖아. 그럼 어디서 어디로 바람이 불까? 그렇지. 육지에서 어디로 불어요? 바다로 불죠. 그래서 밤에는 무슨 풍? 육풍. 그 다음에 낮에는 해풍이 분다는 얘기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해안에서 하루를 주기로 풍향의 반대 방향으로 바꾸는 건데 여기는 지금 해풍이고 여기는 뭐예요? 육풍이 되겠죠. 여기는 해풍, 여기는 육풍이 됩니다. 바람이 부는 데는 언제예요? 낮이죠. 선생님 아까 낮에는요. 어디서 어디로 분다? 바다 기온 자체가 어디가 더 높아요? 육지가 더 높죠. 바다가 훨씬 더 물이 밀도가 높으니까, 아니 저기 비열이 높아가지고 천천히 올라가잖아. 기압 자체는 어디가 지금 그러면 그 여기가 어디가 되겠어? 여기는 지금 이게 해풍이 되는 거잖아. 해풍. 그치? 해풍. 그러면 여기가 지금 뭐야? 여기가 고기압이고 여기가 뭐가 돼? 저기압이 되지. 그럼 기압은 어디가 높아? 바다가 높지. 풍향 그러면 어디서 어디로 가겠어? 풍향이라는 건 바다에서 육지로 가겠죠. 낮에는 육지가 바다보다 빨리 못해서 가열돼서 육지가 기압이 더 뭐하다? 낮다.
자, 여기는 지금 육풍이잖아요. 밤입니다. 밤이에요. 밤에요. 밤에는요, 육지가 바다보다 어때요? 빨리 냉각이 되죠. 빨리 냉각돼서 육지가 기압이 더 어떻게 됩니까? 높죠? 빨리 냉각이 됐잖아요. 그쵸? 잘 보세요. 지금 냉각이 빨리 됐어. 그러면 차가우니까 공기가 차가운 게 공기가 내려온 거잖아. 그치? 여기가 몽골몽골 하고 있단 말이야. 빨리 냉각돼서 육지가 기압이 더 높죠. 여기 밑에 지표면이 훨씬 더 공기가 많잖아. 그러니까 고기압이죠. 지표가 고기압인 거죠. 그래서 바다가 훨씬 더 뭐예요? 기온이 높고 기압은 어디가 높아? 육지가 높아. 그러면 어디서 어디로 바람이 불 것 같아? 바다에서 육지로 부는 게 아니라 육지에서 바다로 바람이 불겠죠. 이해되세요?